아, 여러분 안, 안녕하십니까? 또 이 새벽에 하느님을 찾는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하셔서 오늘 내용이 어, 잘 이해됐으면 하고 바랍니다. 오늘 우리 지구의 나이, 어, 이 지구의 나이는 창조론자들과 진화론자들이 참 크게 부딪히는 것입니다. 어, 사실 우리가 이 시간에 관한 문제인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멸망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제자들이 제일 처음에 물었는 것이 언제 이런 일이 있겠냐고 물었죠. 오늘 또 우리가 주의 재림이 언제 있겠느냐고 묻습니다. 그는 우리가 유한한 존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서는 시간이 되게 중요하니까 시간에 대해서 궁금한 거 봅니다. 그래서 이 문제 역시 진화론자가 창조론자들이 많이 부딪히는 거죠. 진화론자들은 시간이 길면 길수록 어, 우연히 생겨났으니까 어떤 일이 일어날 확률이 높죠. 시간이 길어야 되고, 창조론자는 사실은 시간이 길어도 되고 짧아도 되고, 그러나 우리가 성경 기록을 한번 살펴볼 때 어, 그렇게 성경이 오랜 시간을 말하지 않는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 짧은 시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 두 개의 갭을 한번 없애보고자 가지고 어, 성경 말씀 속에서도 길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찾아서 말하는 분들 계셨잖아요. 오늘 이제 지구의 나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우리 진화론자들이 지구를 나눌 때 그 우주가 이제 폭발해가지고 그다음에 그 제일 처음에 원자를 이루는 것들이 생기고, 그 원자들이 모여서 이제 분자가 되고, 또 그들이 모여가지고 오늘날 이제 별이 되고 은하가 되고, 아, 그렇게 하는 시대. 그러니까 태초의 폭발부터 어, 암석이 생기기 시작할. 그러니까 암석은 지구잖아요. 그때까지를 우주시대라 그럽니다. 지구에서도 처음에는 어, 암석이 없었다고 생각해요. 거기에는 처음에는 이 지구가 다 녹아가지고 이 마그마로 되어 있었는데, 그래서 그 마그마 바다로 되어 있었다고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구가 식으면서 암석이 생겼을 때, 그때부터 이제 우리가 지질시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한 일만 년 전까지 지질시대가 이제 라고 한 다음에 그때 이제 바다도 생기고, 생기고 생명체도 생겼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선사시대, 어, 선사시대하고 역사시대는 우리가 이제 나누는 게 간단해요. 어, 문자가 있느냐, 기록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기록이 없으면, 어, 역사시대 이전이라 해가지고 선사시대를 하고, 기록이 있으면, 문자가 발견됐으면 그때부터 이제 역사시대를 하는데, 어, 선사시대는 이제, 어, 돌, 돌을 사용하던 석기시대, 청동을 사용하던 철기를 시대, 이런 시대를 나누어서 얘기를 합니다. 문자는, 어, 한 삼천 비씨 삼천백 년 전 이 수메르 문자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천사백사십삼 년 우리 세-, 세상에 자랑스러운 한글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어, 사실 우리 한글로, 어, 역사시대를 기록했다 그러면 우리는 역사시대는 천사백사십삼 년 이후가 되겠죠. 그런 다른 문자들이 있었으니까 이전으로 올라간 겁니다. 자, 그럼 문자 기록들이 이집트에 보면은 그 여기 한 팔레르모 스톤이라고 하는 돌이 있는데 비씨 이천사백 년 전에, 그다음에 이제 그 시리아에서는 그 에블라 소폰이 발견된 게 그 돌은 한 이천삼백 년 전. 그다음에 우리가 그 미디안에서 모세에 의해서 창세기에 기록됐다고 하는 그건 비씨 한 천오백 년 전. 여기 이제 문자들이 기록이 이렇게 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성경은, 어, 지구의 연대를 얼마라고 하느냐? 성경이 오늘 우리가 쓰는 성경이 주로 이제, 어, 마소라 사본에서 이제 번역해서 한국에서 쓰는데요. 성경은 이 번역 말고도 다른 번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소라 사본에 나오는 그 창조 주관은 아마 비씨 한 사천백 년, 이백 년이라고 보고, 노아 홍수는 그때 천육백오십 년 이후, 오십육 년 이후에 생겼으니까 천오백이십삼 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사마리아는 좀 다르고, 그다음에 칠십 인 성경은 조금 더 다릅니다. 사실 기본적으로는 그 창세기 족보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아담이 백삼십 살에 이제 셋을 낳고 이렇게 하면 아담이 처음 태어났을 때는 영 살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 백삼십 살에 아들 낳았으니 그 셋은 또 백삼십 살부터 그때가 영 살이고 다시 이제 나이가 정해지니까 그렇게 해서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이렇게 해서 쭉 해오다가 그 다음에 이제 중간쯤 오다가 이제 그 애굽 생활을 몇 년 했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연도가 좀 달라집니다. 그리고 성경을 가지고 그 정확하게 몇 년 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어려운 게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하고 이제 그 표현이 다른데, 우리는 아버지가 나를 낳았다 이런 말은 되지만 할아버지가 나를 낳았다 이런 말은 사실 잘 안 되죠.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조상이 그 후손을 몇 대 후손을 낳았던 됩니다. 중간에 좀 이렇게 어, 빼도 어, 그 문제가 없습니다. 아, 그러면 어시라는 사람은 그 천육백오십사 년도 성경을 연구해 가지고 그 아마 창조는 비씨 사천사 년 유월 이십삼 일 날 아침 오전 아홉 시에 아담이 창조됐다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나눴어요. 그때 우리 이제 성경에 나오는 다른 여러 절기들과 연관지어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절이 상당히 많은 사람들한테 받아들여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한 백 년 그 이전의 성경을 보면 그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이러면 밑에 어, 비씨 사천사 년 이렇게 적혀 있는 성경들도 있습니다. 우리 이지 하잇 선지자가 계실 때도 주로 그런 성경을 써서 지구 역사는 한 육천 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어, 그러면 지구 역사가 사람이 좀 빠져먹기도 하고 이렇다 하더라도 그러면 연도가 약간 더 길어지겠죠. 그러나 보통 가서는 뭐 육천 년, 칠천 년 뭐 그 후반이지 어, 뭐 일억 년, 이억 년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학자들이 대개 지구 역사는 한 만 년 이내, 그러나 한 뭐 육천 년이란, 지구 역사 육천 년이란 말씀도 많이 씁니다. 어, 우리 하잇 선지의 책에 보면 지구 역사가 육천 년 넘었다는 말씀도 있고, 어, 아직 안 되었다는 말씀도 있고, 육천 년쯤이라고 하는 말씀도 있고, 그런 정도로 이렇게 폭이 있게 이렇게 생각을 했지, 그게 뭐 수억 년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아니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일반 과학자들, 지구 역사가 백삼십팔억 년이라고 하는 분들, 그리고 백삼십팔억 년에서 암석이 생길 때까지 그 백 몇억 년에 대해서는, 어, 약 몇억 년에 대해서는 뭐 거의 아는 게 없어요. 그러나 이제 그 지구에 이제 암석이 한 삼십팔, 삼십팔억 년 전에 생겼으니까 그때는 이제 지구 나이를 어떻게 계산을 하면은 그 제임스 허튼이라고 하는 분이 천칠백팔십오 년도 그 지구론이라는 책에서 현재는 과거를 알 수 있는 그 단서가 된다. 우리가 현재 지구상의 변화를 우리가 알게 되면 과거에 어떤 일이 지구상에 있었는지 알 수가 있다. 좀 아주 간단하게 예를 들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바깥에서 비가 오고 이러면 돌아, 강물이 흘러가면서 그 바닥에 있는 돌들이 깎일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봤더니 일 년에 평균 어, 일 밀리미터가 깎인다고 생각을 그런 관측 자료를 얻었어요. 그러면 어느 지역에 갔더니 이제 오천 밀리미터가 깎인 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계산할 때, 아, 일 밀리미터 깎이는데 일 년 걸렸으니 저거는 오천 년 걸렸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 말이에요. 오늘날 일 밀리미터 깎이니까 지구상의 변화가 과거에도 똑같을 거다. 그런 생각을 우리는 가정설이라는데 제일 처음에 허튼이라는 분이 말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이 책을 썼는데 상당히 어렵게 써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몰랐어요. 근데 그 찰스 라이엘이라는 사람이 지질학의 원리라고 하는 걸 썼는데 이때는 사람들이 그 동일 가정설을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이게 됐어요. 이제 동일 가정설을 요약하면 이런 말입니다. 우리가 현재를 연구하면 우리가 과거도 알 수가 있다. 그렇게 해서 지구는 시, 시작도 모르고 마치는 것도 모르고 지구 역사는 무한하다. 지구 역사는 끊임없이 아주 느리게 반복한다. 이런 생각을 사람들이 하게 됩니다. 오늘날 많은 지질학자들은 현대 지질학은 동일 가정설에 바탕해 가지고 이루어져요. 아, 그 다음에 이제 격변설이 있는데 이 같은 과학자지만 큐비에라는 사람은 아주 대단한 사람인데요. 어, 이 사람은 생물을 실증생물학을 확립했습니다. 이분은 그, 왜 라마르크설이라 가지고 기린이 이렇게 높은 걸 따먹으려 하다 보면 목이 길어져 가지고 자기가 목이 길어지니까 아이들도 목 기린이 나와서 목이 점점 길어져서 기린이 됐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했는데 그런 건 있을 수 없다고 얘기했어요. 이분은 진화론을 반대했습니다. 이분은 그 격변설, 성경 용어로 쓰면 노아 홍수설을 인정한 것입니다. 근데 이분이 워낙 뛰어난 과학자라 가지고 사람들이 이분에 대해서 반론을 펴지. 오늘 동일 가정설과 격변설이, 격변설은 노아 홍수설 이런 걸 바탕으로 합니다.
자, 지구의 나이를 계산할 때 상대 연령이 있고 절대 연령이 있어요. 그건 뭐냐 그러면은 이제 여기 형하고 동생이 있다면, 아, 얘가 형이에요. 두 살 형이에요. 이러면 어, 형이 이 년 먼저 태어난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누구보다 형이냐 동생이냐, 누가 먼저 생겼냐 늦게 생겼냐 이렇게 따진 거를 상대 연령이라고 해요. 그러나 그렇게 사용하지 않고, 어, 이 형은 어, 이천 년도에 태어났고 동생은 이천이 년도에 태어났어요. 이러면은 연도가 딱 정해지니까 그런 걸 절대 연령이라고 그래요. 그럼 몇 살 차이 나느냐 이러면 두 살 차이 나는지 압니다. 우리가 그 방법은 이겁니다. 지층이 이렇게 쌓여 있으면 저 여기 A, B만 비교하면 밑에 있는 지층이 쌓여야 위에 있는 게 쌓이겠죠. 이렇게 있으면 B가 먼저고 A가 나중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를 상대 연령에 의해서 지구 연대를 측정한다. 그러나 이제 절대 연령은 이런 거예요. 여기 이제 원자 핵이 있는데 여기 물질이 있으면 원자로 되어 있고 그 속은 핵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불안정한 원소입니다. 그럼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안정하려고 그러겠죠. 그럼 그때 요 속에 있는 것들이 어, 알파 붕괴 형태, 베타 붕괴 형태, 감마 붕괴 형태로 하면서 이것들이 붕괴되어 가면서 안정한 원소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이 성질을 이용해서, 근데 요 붕괴되는 것이 일정한 게 있어요. 어떤 게 일정한 게 있냐 그러면은 <coughs> 음, 죄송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이제 그, 그걸 우리가, 어, 불안정한 원소가 안정한 원소로 되어가는 걸 이제 방사성 연대 측정이라 그러는데, 중간에 뭐 반감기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불안정한 원소가 반으로 감소하는 시간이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가 반 되는 거나 반이 또 반 되는 거나 그 시간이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을 이용하면 우리는 지구 연대를, 절대 연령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이제 요, 음, 우리 하나를 뭘 또 이해해야 되냐면은 <clears throat> 여기 한 개가 있어요. 집이 있어요. 어느 집에 에너지가 들락거립니다. 또 물질이 들락거립니다. 근데 어떤 집에는 에너지는 들어왔다 나갔다 할 수 있는데 대문에 들어와서 대문 밖으로 나갈 수 있지만 물질도 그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에너지나 물질이 다 들어왔다 나갔다 할 수 있으면 열린 계라 그러고, 에너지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물질은 왔다 갔다 못해요. 그러면 닫힌 계라 그러고, 둘 다 들어오지도 못하고 나가지도 못하면 우린 고립계라고.
그럼 지구는 뭘까요? 지구는 열린 계일까요? 고립계일까요? 사실 지구별에 있으면 그 태양이 있잖아요. 그럼 지구에서 태양 빛이 지구로 들어옵니다. 태양 에너지가 지구에 들어온다 그래요. 빛 에너지가 지구에 들어옵니다. 그러면 지구에서 또 열로 바깥으로 나가는 게 있어요. 그럼 이제 태양에서 들어오는 거하고 태양 복사죠. 그럼 지구 복사, 지구에서 이렇게 나가는 게 있는데 그 양이 똑같습니다. 만약에 들어오는 게 더 많다면 지구는 점점 뜨거워져야 되고, 나가는 게 많다면 지구는 점점 커져야 되고. 지구는 이제 뭐 들어오고 나가는 게 많지는 않지만 아 그렇게 균형지게 이렇게 에너지들이 들어왔다 나가. 그 다음에 물질은 그럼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 사실 운석 같은 게 들어오죠. 아, 운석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제 나가는 거는 우리 이제 태양 그 자외선에 의해서 물이 이렇게 나누어져 가지고 그 수소는 지구 바깥으로 계속 나가. 그러면 그런데 그걸 무시해요. 그 물질이 들어오고 나가는 거는 그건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해 가지고 그건 다 지구는 아예 닫힌 계로 봅니다. 자, 이 이제 계라는 개념 우리가 봅니다. 자, 우리 방사성에 의한 연대 측정이 있는데 이거는 어떤 그 동위원소는 반감기가 한 오천 년밖에 안 돼요. 어떤 거는 십삼억 년입니다. 어떤 거는 음, 루비듐은 사백칠십억 년. 아, 그러면 자, 여기서 우리가 갑자기 몇 년 몇 년 하다가 어, 억 년으로 넘어가죠. 여기 요 탄소 가지고는 한 오만 년밖에 연대 측정을 못 해요. 네, 근데 이제 이 밑에 있는 거 가지고 어, 우리가 지구가 몇 억 년이라고 말합니다. 자, 이건 뭐냐 그러면 사실 과학자들이 그 어떤 변화율을 보겠죠. 여기서 여기까지를 봤어요. 그런데 이제 요걸 가지고 쭉 확장을 시켜서 과거로 확장하기도 하고 미래로 확장하기도 해가지고 이제 지구의 나이를 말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먼저 우리 과학자들은 한 과학자가 이래 연구할 수 있는 게 몇 년이겠어요? 어? 한 스물다섯 살 공부를 잘해서 스물다섯 살부터 해가지고 한 육십 살 되면 못할 겁니다. 좀 뭐 더 한다 하더라도 사람이 연구할 수 있는 게 뭐 한 삼십 년, 오십 년 될 거예요. 자, 그 정도 연구, 뭐 그것만 하는 게 아니니까 몇 년 연구해가지고 수억 년의 지구를 말하는 거예요. 제가 억이라는 개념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좁쌀 아시죠? 노랗고 그 좁쌀이 한 대에 몇 개냐고 그래 세보면, 물론 제가 센 건 아닙니다. 이십오만 개. 좁쌀이 그 한 대가 이십오만 개라면 일억 개라면 얼마만큼 되겠느냐. 그러니까 좁쌀 일억 개를 세가지고 뭐 대로 대보면 몇 개가 되겠냐고 세봤더니, 좁쌀을 가지고 이 좁쌀 일억 개가 한 네 가마니 정도. 아, 여러분 억이란 숫자가 무척 많습니까? 예. 그 좁쌀이 거기 억 개가 있으면 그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 그 돈이 어, 좁쌀 네 가마니 정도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방사능 연대가 모든 걸 다 해결하느냐? 그렇지 못하죠. 첫째는 모든 암석을 다 측정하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 이 반감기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반감기 아까 짧은 시간을 측정해서 긴 그 몇 년 해가지고 수억 년, 수백억 년 우리가 어, 계산한다 그랬죠. 어, 그게 일정해야 돼요. 그렇다고 수백억 년 동안 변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방사능 어떤 이렇게 그 동네 안에서, 그 집 안에서 누가 들어오지도 않고 나가지도 않고 그 전 기간 동안 다 징계해야 됩니다. <laughs> 여러분, 이 수, 수백억 년 동안, 수십억 년 동안 그런, 그럴 수 있을까요? 네, 우리 지구상에 그런 곳이 있을까요? 이렇게 해야지 방사능 연대의 취약점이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그거 다 그렇다고 생각하고 지구 연령을 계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이 방사능 연대를 한번 측정해 봤어요. 그 랑기토토라고 하는 어디냐면 그 뉴질랜드에 가면 어, 이렇게 바다 가까워요. 한 이삼십 분 배 타고 가면 그러면 섬이 하나 보입니다. 그 섬에서 이제 어, 지금부터 한 칠백 년 전에 화산이 폭발했습니다. <coughs> 아, 죄송합니다. 그 화산이 폭발해가지고 그 화산 가지고 연대를 측정했어요. 오십만 년이 나왔어요. 근데 화산 속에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를 또 연대를 측정해 봤더니 삼백 년 나온 거예요. 여러분, 화산이 이렇게 흘러가다가 그 이미 있던 나무를 했으면 누가 더 오래돼야 될까요? 어, 나무가 더 오래되니까 그 나중에 암석 속에 들어갔겠죠. 그래서 이런 사실 실제로 우리가 알고 있는 화산, 우리가 모르는 화산은 뭐 그게 얼마라고 해도 알 수 없지만 실제로 알고 있는 화산 가지고 봤더니 아, 이런 문제점. 어떤 것은 살아있는 달팽이를 가지고 봤더니 이만 칠천 년으로 측정됐어요.
물론 이런 거 측정하는 방법에서 아주 작으면 어, 암석 전부 다를 갈아가지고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요즘은 이제 등시선 방법이 개발돼 가지고 이렇게 옛날에는 처음에 어떤 방사성 물질하고 그 안정원소하고 비율을 알아야 되는데 요즘은 그걸 알지 않아도 연대 측정하는 방법이 개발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여튼 간에 이거 가지고 그럼 지질학자들이 야외에 가가지고 어떤 암석을 가지고 아, 나이가 얼마 된지 알아봐. 이게 정확하다면 그래 하겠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 고생물학자들 보고 아, 이거 먼저 어느 화석이 나왔으니까 나이가 얼마나 알아보라 그래. 그 고생물학자는 또 그 암석학자 보고 나이를 좀 정해. 그래서 이제 이미 지구의 나이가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어느 화석이 나오면 몇 살, 몇 살 이래가지고 아, 그렇게 해서 나이를 정. 왜냐 그러면 이 것들이 오염돼 있기 때문에 그 아까 닫힌 게가 아니고 중간에 들어왔다 나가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지질학적 현상으로 나이를 어떤 돌 가지고 나이를 재면 하나로 나오는 게 아니고 나이가 뭐 일곱, 여덟 개, 열 개가 나오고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나이가 있고 나머지는 없어야 되잖아요. 그 없이 있는 걸 설명하는 걸 그걸 오염됐다 그래요. 여러 가지로 이렇게 설명해서 방사성 나이를 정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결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럼 방사성 나이를 어떤 사람 무조건 무시하려고 그래요. 아, 나는 성경의 나이만 믿고 이런 거는 무시할 거야. 이거는 이론이 아니죠. 그럼 더 이상 생각할 것도 없잖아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은 겉보기 연대로 창조되었다. 그거 좀 중요해요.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할 때 아기로 창조했을까요? 아니면 청년으로 창조했을까요? 예. 그러니까 아담은 우리가 지금 보면 한 서른 살쯤 되는 그런 청년으로 창조하셨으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래 하면 그 아담은 겉으로 보기에는 서른 살이지만 사실은 몇 살이에요? 영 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늘에 있는 이 우주를 이렇게 나이가 먹었는 것처럼 창조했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 어, 오억 년 떨어진 별이 지구에 왔다 그러면 아직 오억 년 지나야 별이 별빛이 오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처음부터 빛이 이렇게 오는, 어, 지구를 만들자마자 그 별이 오억 년 떨어진 곳에서 금방 이렇게 온 걸로 그렇게 창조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겉보기 나이를 창조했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뭐 꼭 정직하지 않는 것 같죠. 아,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생각은 하나님이 어, 먼저 첫째 날이 되기 전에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은 중에 있고, 이때 지구의 선물질을 창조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빛을 창조할 때부터 생명을 창조할 때 그건 여섯째 날에 하고, 이 다른 기초물질은 사십육억 년을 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 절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문제죠. 그러면 해결 다 됐을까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중간중간 화석이 있잖아요. 어떤 화석은 오억 년 전 거고, 어떤 화석은 뭐 일억 년 전 거고, 이 화석에 나오는 지층하고는 또 맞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게가 무조건 어 뭐 사십육억 년에 창조하고 예, 생명 창조했다 해서 이렇게 하면은 성경하고 과학하고 일치한다. 예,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상당히 많은 것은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그 외에 다른 생각들도 있습니다. 오늘 이제 지구의 나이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우리 성경은 어, 많은 성경학자들이 성경을 보고 그 연대를 계산한 사람들은 육천 년, 칠천 년, 그래서 하여튼간에 한 만 년 이내에 그런 시간을 얘기하고, 또 창세기 일 장 이 절을 그 선물질 창조로 보는 사람은 그 지구 역사를 뭐 수십억 년, 수백 년이든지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은 음, 여러분들 어떤 생각을 받아들이실지 모르지만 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안식일의 창조예요. 안주일의 창조. 우리, 우리 여기 어, 성경은 말하기를 하루, 오늘날과 똑같은 하루를 여섯 날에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일을 창조해서 일주일은 오늘날 같은 이십사 일이 어, 일곱 번 있음다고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어, 이 지구의 나이 때문에 그런 신앙에 손해보지 못합니다. 감사합니다.